야.
네? 오! 이거 아닌데.
아, 야, 기다려봐.
오!
내가 이거 설정하고 간다.
오!
야, 통풍 시트 네가 틀었냐?
아니, 저 손도 안 댔는데 뭘 틀어요.
아, 내가 틀었구나.
아니, 진짜. 아니, 뭐만 하면 제가 제일.
아니, 주인 허락 없이 통풍 시트 트는 거는 불법이지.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아, 근데 진짜 많은 분들 오셨던데 되게 엄청 많이 왔.
아, 저 시끄럽네. 너 이거 아이폰이냐?
아니요, 갤럭시요.
좀 된 놈이고.
왜요? 근데 아이폰 딱 한 번 그냥 궁금증으로 써봤거든요. 갤럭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뭔가.
된 놈이고. 아니, 너 그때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
스피커.
나 다 거기 스타 BJ잖아, 다.
네.
말만 하라니까. 딱 봤을 때 괜찮다. 홍덕이 괜찮지.
아, 홍덕이 술에 만취해가지고 아주 그냥 얼굴 시뻘개가지고.
아니, 진짜 완전 걔는 미친놈이던데. 아니, 대낮부터 소주를 3병을 까고 술 냄새 존나 풍기면서 CP 다시 받아주면 간다면서 지랄병을 하는 거야, 나한테.
아니, 계속 이렇게 형님 하면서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정영재도 소맥 까가지고 지금 2차 가려고 다 대기 타고 있잖아. 저기 부평팸이 있어요. 저기
부평 팸이에요, 그러면? 다 평상시에 술을 마시는?
부평 페미가 아니라 팸.
팸, 팸, 팸. 에, 제, 아, 팸, 팸, 팸.
부평 팸이라고 하면은 부평에 있는 팸인 줄 알잖아요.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지.
네, 죄송합니다.
어? BJ끼리 결혼하니까 많이 오더라. 여자 쪽에서 친한 사람들, 남자 쪽에서 친한 사람들, 거의 게이머 다 오고.
네. 사진 찍는데 남탕 연탕인 줄 알았어요. 다 BJ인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눈을 굴리란 말이야. 너 평생 그렇게 죽을 거야? 너 누구랑 친하냐?
저요?
친한 사람 없지?
럭더님? 근데 다 원래 럭더니랑 친해가지고 대학 생기기 전에는 제주도도 3박 4일 놀러가고
럭드? 너 럭드랑 친해? 럭드랑 친하다고?
럭더니랑 몰라요?
왜 친한 거야? 친하게 지내, 럭드랑. 좋은 대학교 있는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야 돼요. 알겠죠?
<laughs> 아, 근데 대학 들어가고 연락이 네.
어? 아니, 내가 말하잖아. 위를 보고 달려야 돼요, 사람이. 위에 있는 대학들이랑 친해져요.
아,
알겠지?
아, 네.
밑에 있는 대학은 됐어.
어, 네.
알겠어? 위에 있는 대학들이랑 친해져야지 더 좋은 대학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중소대학이랑 놀지 말라고요?
아니, 놀지 말라는 건 아닌데, 이왕이면 사귈 때 난 탱크가 와 있길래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아, 네.
얘 왜 왔는지 했는데, 내가 그래도 탱크가 좀 멋졌긴 할게.
저도요.
쟤 좀 소심해서 상처받았을 수도 있어. 내가 너 왜 왔어? 이러니까.
저도 왜 왔어 했어요.
아, 근데 세아가
생각이 깊어요.
생각이 존나 깊은 게, 세아가 얘 말 주변 없고 내성적이니까 그냥 얼굴, 인사라도 하라고 그냥 불렀어, 세아가.
응. 와서 인사라도 얼굴이라도 비치라고.
그래서 세아가 태워다가 왔어. 세아 딱 보면은 조금 약간 지혜로운 여자 느낌이 좀 나. 지혜롭다라는 생각이 좀 난다.
네, 그거 알아요? LASL 결승 같이 고기 먹고 2차 갔잖아요.
응. 응, 응, 응.
세아가 또 다 냈어요.
아, 진짜?
네.
그런 걸 빨리 녹음기 안 돌려줘.
아,
그런 말 안 해주면 돈 아깝다니까?
아니, 세아가 표현을 안 하는데 내가 다 낼게요 하면서 다 냈어요.
아니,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분명히 사람들 심리가 그게 있어요.
네.
얘기를 해줘야 돼. 나도 봐봐.
내가
나도 그때 내가 거의 뭐 60만 원이 나왔는데 아무도 말을 안 해줘요.
<laughs>
하루 이틀 지나고도 아무 말이 없는 거예요. 그 억울하잖아. 내가 60만 원을 썼는데.
아니, 저는 말을 하셔야 알죠.
그래.
네, 방송에서 말씀하셨으면 됐죠, 이제.
아, 이제 계산을 할 때 한 명이 계산대를 쳐다보고 있는 그런 그 상황에서 해야겠다.
네, 그렇게 해주세요.
맞지?
네.
그렇게 안 하면은 사람들이 잘 몰라.
이제 아셨어요? 네. <laughs>
내가 소문을 내야 되니까.
관심 안 가져요. 계산대 보이는 게 아닌 이상.
야야야.
예, 예.
그래도 알리란 말이야, 그거를.
네, 감사합니다.
야, 60만 원 벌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맞습니다. 뒤질래요?
아나 할머니 옷 입고 왔니?
너 옷 이거 누가 산 거야? 네가 산 거야?
우리 엄마가 골라주셨는데요.
아, 엄마가.
<laughs>
잘 고르네. 아니, 어머니가
어머니랑 같이 롯데 아울렛 가가지고 엄마가 이거 이쁘다고 <laughs> 골라주셨는데 도베킹이 저희 어머니예요.
볼 줄 아시네. 아니, 어머니가 볼 줄 아시네.
뭐라는 거예요?
지혜로우시네.
네. 네.
너 연애 쉰 지가 얼마나 됐어?
4년이요.
4년?
네. 왜 새드하게 또 그러세요? 연애를 어떻게 시켜주고 싶으세요?
야, 너는 근데 연애를 안 한 게 맞다.
왜요?
네 실력 보면 연애를 안 한 거야.
<laughs>
실력 좋은 여캠들 남자친구 없어요. 내가 볼 때.
아니,
게임 좆빠지게 해야지 그 정도 실력 유지해. 진짜로. 아, 매기는 게
혼자니 지금 매기는 거 아니에요? 넌 계속 연애하지 말고 스타랑 연애해라 이 말 아니에요?
퀸티어 있는 사람들은 실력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유지를 잘해야지. 맞잖아. 남친구 없어.
<laughs>
야, 생색 한 번만 더 내. 너 존나 편하지?
뭐가요?
<laughs> 아, 좀 미친놈 같아 보일 수 있는데 너 너무 좋지.
지금요?
너 캐리어 끌고 지하철까지 타러 가고 땀 뻘뻘 흘리면서 그거 지금 안 하는 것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 거야.
지금 세상 편해요. 이게 커피 옆에서 빨면서, 예.
아니, 진짜 행복해야 돼.
네, 네.
아니, 더 행복한 모습을 보여줘봐, 나한테.
<laughs> 아니, 왜 저한테 자꾸 강요를.
더 행복하게 웃어봐. 진짜로. 아니, 더 행복하게 웃어봐.
아니, 아까도 감사하다 했는데.
아니, 생색 좀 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왜냐면 이게 내가 가면서도 편해요, 느낌이.
지금 개꿀 빨고 있어요, 정말 막말로.
그래.
예, 맞습니다.
너 그거 알지? 그리고 내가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남자 친구가 있어요.
예. 네.
차 태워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서윤 언니한테 좀, 예, 예, 예.
그 뜻이 아니라, 여자들이 보통 되게 보면은 남자가 운전해주는 기계인 줄 알아요. 그 다음에 기름값도 뭐 제대로 넣어주냐 이거야. 어? 이거 서윤이랑은 관련이 없어.
한 번씩 여자가 같이 차 타면은,
근데 여자애들이 보통 이제 그런 개념을 말아먹은 새끼들이 좀 있어. 남자친구가 집까지 태워주는 게 당연한 거인 척. 절대 아닙니다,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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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지? 남자친구 앞으로 생길 거 아니야. 집까지 태워주지. 진짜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고마움을 표현을 하잖아?
네.
그러면 진짜 그것만으로 행복해 한다니까? 너무 생색을 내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지금 사상 교육당하고 있다는 저.
사상 교육이 아니라 너 그러면은 한 단계 더 높은 남자랑 결혼할 수 있어. 그런 마인드 장착하고 있으면. 요즘 남자들이 똑똑해요. 다 본다니까?
오.
진짜로? 최소 10회 타면 1회는 기름값 넣어주는 느낌으로. 오케이?
네.
그것도 만땅으로 넣어야 돼. 어중간하게 넣어주면 안 돼. 오케이? 그런 거에 감동받는다고.
음. 오, 감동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적 있어요?
아니 뭐 서윤이가 많이 넣어줘 나는.
오,
서윤이가 많이 넣어줘 나는. 솔직히 데이트 비용 서윤이가 더 많이 내. 진짜로.
멋있어.
결혼식장 올 때 좀 더 풀메로 와. 다음부터 풀메로 다녀.
아,
너 그 다음 결혼식이 어디야? 짭제 결혼식이야?
아니요. 저 아예 접점이 없는데요, 짭제님이랑은.
짭제랑 접점을 만들어서 청첩장을 받아.
네?
그래서 빨리 그때 게이머들 다 온단 말이야. 그때 하면 홀리란 말이야. 어?
근데 꼭 게이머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아니 게이머를 만나는 거 아니고 네가 남자가 없다니까.
아, 정말.
야 아나야,
네,
잘 가라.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뒤에, 뒤에.
짐까지 빼주는 건 내가 진짜 택시기사도 아니기 때문에 안 빼준다.
아유, 예, 여기 캐리어 그냥 놔두기만 했어요, 제가.
휴대폰 가져가.
아, 네. 저 핸드폰 두고 갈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가.
덕분에 편하게 왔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고맙지.
네.
항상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야 돼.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캐리어 좀 빼갈게요.
걸어가면서도 느껴야 돼. 야야, 열어준다니까, 이씨.
예. 저 가요.
가.
조심히 가세요.
그래, 조심해서 내려가라.
네.